와, 너무 친절하다, 진짜.
아, 이미 허락 맡았잖아요.
어, 제가 허락했어요?
올리면 안 돼요? 올리면 안 돼요?
글쎄요, 잘해봐요. 애교 좀 부려봐요. 그럼 올리게 해줄게요.
유아 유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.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.
나 방금 방송 켰는데.
나 방음 켰다고? 어이. 제가 잠이 덜 깨가지고 저 사람이 호스팅했으니까 저 사람한테 잠 깨워달라 그러죠. 깨워주세요. 잠.
푸, 푸르르 푸, 푸리,
그건 재우는 건데. 그거 재우는 거라니까요.
푸리, 푸, 푸르르 푸.
그 한국어 모르세요? 잠을 깨워달라.
한국말 할 줄 모릅니다.
어디 사람이신데요?
아, 저는, 음, 사람이 아닙니다.
사람이 아니라고요? Where are you from?
어, 어, 시?
어,
바다에 삽니다. 심해에 삽니다.
인어공주예요?
아, 붕어입니다.
아, 근데 한국어 잘 알아들으시는데 한국 사람 아니에요?
어, 짜고, 예. 아, 저 한국 사람 아니에요.
그럼 어디 사람인데요?
하, 아, 토성 붕어입니다.
토성이요?
토종 붕어요.
토종 붕어라고요?
예.
토종 붕어가 붕어가 말을 어떻게 해요?
아, 저 마법 붕어입니다.
아, 붕어는 그럼 뭐 먹고 살아요?
아, 붕어, 물고기 먹습니다.
물고기를 어떻게 먹어요? 붕어가 제일 하위종 아니에요?
아니죠. 좀 더 작은 물고기 먹을 수 있는 거죠.
육식 붕어예요?
아, 아니죠. 원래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 잡아먹잖아요.
네?
바다에 붕어가 있어요.
공부도 안 하고 뭐해요.
바다에 붕어가 없다는데요?
어, 그쵸. 그것도 몰랐어요?
님이 바다에 산다면서요?
<laughs> 맞아요. 전 마법붕어라 바다에 살아요.
그럼 님 내가 잡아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의림도 없지. 심해로 내려오시든가.
어? 이미 잡히신 것 같은데?
아니에요. 여기 실버거든요? 내려오시든가.
<laughs> 거기 놀면서 해도 안 가는데?
아, 그니까 못 오는 거지. 아무나 올 수 있는 데가 아니거든요?
거기 그냥 한 손으로 해도 이길 수 있는 데인데.
아이, 의림도 없지. 그러니까 한 손으로, 손으로 하니까 못 오죠.
아, 발로 해야 되나?
아, 그쵸.
실버가 자랑이에요? 뭐 실버님 제가 불러드렸어요.
어, 오, 저 강아지가 보이는데 정말 개 같네요. 개죠, 저거? 그 강아지 중에 시바견이라고 아세요?
네.
그거 닮았네요.
늑대인데 저거?
늑대라고요? 아니요, 개 같은데요.
늑대가 개 종이긴 해요.
그쵸. 어딜 봐도 개 같아요.
저 영상감 뽑아야 되는데 영상감 뽑아주세요.
영상감이요?
네.
의림도 없지! 그냥 자시죠.
아깝다. 한 오 분만 더 채웠으면 됐는데.
내가 그렇게 좋아?
아니, 나는 이유가 더 좋은데.
그럴 줄 알았어.
아니, 지금 본인의 동생의 여자를 뺏으려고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. 그냥 물어봤는데요.
지금 그거 나쁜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? 어떻게 본인 크루에 있는 동생의 여자를 뺏으려고 하시는 거죠?
<laughs> 저 지금 나쁜 사람 만드시는 거죠?
나쁜 사람인 거 아니에요?
무슨 소리예요? 저 사람 아니라니까.
그러니까 나쁜 붕어네요, 그러면?
그쵸? 저 아까부터 말했잖아요.
그러니까,
사람 아니라고.
그러니까 나쁜 건 맞잖아요.
맞아요. 제가 잘못했어요. 미안해요.
이호한테 일러야겠다.
이호의 관심을 받는 거야?
저 죄송한데 이호는 제 건데요.
그럼 이러지 마시던가요.
제가 뭘 했는데요?
이러실 거예요?
일러야죠. 막 나를 막 관심을 받으려고 했다고 막 나를 꼬시려 했다고 일러야죠.
일러라 일러 뭐야.
일러야 시집을 일찍 가긴 해요.
어, 그래서 시집 가시겠다?
이호한테 이미 시집을 가긴 했는데요.
저 왜 초대 안 해줬어요?
아직 결혼식은 안 했어요.
아, 언제 식해요?
저도 잘 몰라요.
저는 스테이크보다 스테이크로 이렇게 뭐지?
그, 예.
코스 요리보다 뷔페가 좋아요.
그 마크에 보시면 그 바다 있거든요. 그 님 따로 있을 수 있는 바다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
바다가 있다고요?
님 바다에 산다면서요.
음, 어, 너무 친절하시네요.
예, 그때 이제 결혼식을 마크에서 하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초대를 해드릴게요.
어. 그러니까 마크라는 게 마인크래프트 말씀하시는 거죠?
네.
아, 저 쓰리디 멀미 있어서 못하거든요.
아니, 그거 그냥 바다에만 계시면 되고 사운드만 들으시면 되는데 뭐 그걸.
아, 듣기만 해라.
네.
아, 알겠어요. 전 먹인 안 주시나요?
어, 뭐 먹고 사는지를 모르는데 그 조그만한 물고기가 있을까요?
음, 그렇긴 하네. 저 지렁이 먹고 살거든요.
어, 마크에는 지렁이 없는데 어떡하지? 그냥 물 드시면 안 돼요, 물?
준비해 오세요. <laughs> 아, 우리 수연님은 요정이라서 물만 드시고 사시는구나.
아니요, 저 커피 먹고 사는데.
아,
<laughs> 저, 저 커피 먹고 사는데 왜 그러시지? 저- 저는 물 잘 안 마셔요.
아, 그래요? 그럼 커피만 먹고 살아요?
아니요, 밥도 먹긴 하죠.
근데 왜 저는 밥을 안 줘요?
아, 님은 바다에 산다니까 바다에 그 뭐 지렁이나 조그마한 물고기가 없으면 굶어야죠. 뭐 어째요.
절 초대한다면서요.
아, 초대는 해드릴 건데 그럼 지렁이를 챙겨 오시든가.
와, 안 가, 안 가,
안, 안 온다고요?
안 가요.
아니, 동생이 결혼식을 하는데 안 온다?
진짜 이렇게 나 나쁜 붕어 만들기야?
나쁜 붕어 맞다면서.
맞아요.
그래요. 왜 자꾸 말이 바뀌어요? 나쁜 붕어라 그래갖고 나쁘게 만들어주면 나쁜 사람으로 가든가.
몰라, 못됐어!
좀 못된 게 매력인데 또 나가셨네? 아, 아, 아직 삼 분 남았는데. <laughs> 다시.
내가 그렇게 좋아요?
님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영상감을 뽑고 싶은 건데요.
아니, 왜 나를 영상감으로 쓰냐고요?
에? 아유, 제 맘이죠, 그건. 싫으세요? 아, 이- 그 유튜브 영상감으로 지금 저희 통화한 거 써도 되나요?
아, 어, 너무 빨리 물어보신다.
아, 좀 바- 빨리 물어보긴 했죠. 아, 나중에 물어보려고 그랬는데, 아,
와, 너무 친절하다, 진짜.
아, 이미 허락 맡았잖아요.
어, 제가 허락했어요?
올리면 안 돼요? 올리면 안 돼요?
글쎄요, 잘해봐요. 애교 좀 부려봐요. 그럼 올리게 해줄게요.
저 애교 이십만 원인데.
아, 제 영상 올리는 건 이십만 원이거든요?
붕어가 돈이 왜 필요해요?
수질 관리를 위해서 필요합니다.
수질 관리는 이거 유튜브에 못 올리게 하면 저 그 바다에다 쓰레기 버릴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럼 신고할 거예요.
아니, 수질 관리를 위하신다면 제가 유튜브에 올리게끔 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럼 뭘 해주실 거죠?
아니, 쓰레기를 안 버려드린다니까요?
아니죠. 쓰레기를 버려야 수질 관리를 할 이유가 생기죠.
아니, 쓰- 쓰레기를 안 버리면 수질 관리를 안 해도 되잖아요.
그건 그렇죠.
그래요. 그러니까 제가 쓰레기를 안 버리는 대가로 유튜브 영상에 올리겠다니까요.
아무리 생각해봐도
정말 좋은 제안인 것 같죠?
애교가 아니면 안 되겠어요.
아니, 아무리 생각해봐도 좋은 제안인 것 같은데.
아무리 생각해봐도 난 애교가 듣고 싶은걸.
아니, 수연이는 애교할 줄 모르는 걸 해줬다. 어, 자연스럽게 해줬다.
<laughs>
자, 아, 올릴 거예요.
허락해줌.
근데 그거 안 했어도.
그래요.
애교 한번 부려주세요.
애교요?
네.
어, 근데 제가 수연님한테 애교를 부리면 이호랑 사이가 이상해지지 않나요?
이호는 공가사는 구분해요.
아, 그래요? 이건 공적인 거라 괜찮습니까?
네. 시어머니시잖아요.
그쵸.
이호 쪽, 시, 시월드 쪽. 막 저번에 저보고, 저보고 애미야, 수연아 구기자다 막 이러시던데.
<clears throat>
아, 우리 수연아, 국이 짜다.
저 요리, 조리과 나와가지고 간 잘 맞추는데.
내 입맛에 안 맞아.
나가요, 그럼.
시어머니한테 말이 그게 뭐야?
여기 제 집이에요.
이 시어머니가 불편하니?
아, 예, 조금 불편하긴 해요. 처음 봤죠? 팩트로 꽂는 사람.
아니요, 많이 봤는데요.
많이 봤어요?
네, 많이 봤는데요.
이호가 팩트로 잘 꽂더라고요. 배웠어요, 우리 이호한테.
아, 좋은 거 배우시네요, 참.
원래 커플은 닮아간다고.
아, 아, 진짜. 어, 정말 예쁜 말 쓰고 싶은데 좀 많이.
어, 저는 욕 한마디도 안 했는데 설마 욕을 하고 싶으신 건 아니죠?
아, 아니에요. 그냥 욕 같네요.
욕 같다고요?
네.
족 같다고요?
아니요, 아니요.
족 같다고 하신 것 같은데?
아니요, 전 욕하지 않아요.
욕 같다고 족 같다고 한 거랑 뭐가 달라요? 아, 욕 같아라고 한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네, 다행이라고요. 서로 잘 어울리면 좋은 거죠.
아, 욕 같아가 다행이다라는 뜻이에요?
그죠?
아, 뭐가 다행이에요?
음. 이호랑 사이좋게 지내시잖아요.
네.
네, 그럼 다행인 거 아닌가요?
부러워요? 부러워요? 부럽냐고. 야, 부러워?
나, 나도 친구 있거든?
너는 우결 상대 없잖아.
나, 나, 나 투수랑 사귀거든?
꼬우면 너도 우결하시든가.
너무해, 바보.
아, 영상감 달달하게 뽑았다. 아, 존나 웃기네. 뽀끄님께 부들부들하겠다, 지금. 뽀끄님 화난 거 아니죠? 장난친 거예요? <laughs> 아, 왜요? 설마 화났어요?